またこのお花畑。
야, 아직 11,000개 남았어. 어떡하냐? <laughs> 씨발. 매번 스탯 안 채워줘도 되는데. 야, 1분 남았는데. 야, 어떡해. 야, 1분 남았는데. 잠시만. 아니겠지. 아닐 거야.
아, 진짜 이거 나
아, 진짜 1분 남았는데 어떡하냐?
나중에 딴 라인 보일 때마다.
제발 좀만 더, 좀만 더 유예를 주십시오.
아,
아직 몇천 개 남았어, 아직. 10,000개 남았어. 이제 10,000개야, 씨부레. 접을까?
잠깐만.
게임 접을까? 에이, 설마 없어졌겠어. 설마.
コッコロちゃんもすぐれたちとお話できるのね。
올라오라고 해. 맞짱 뜨자.
他人とは思えないな。